사랑하는 여러분, 한 주간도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코로나 이후에 종교 이미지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불교에 대한 이미지는 온화한, 절제하는, 따뜻한, 윤리적인, 착한 이런 이미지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천주교에 대한 이미지는 온화한, 따뜻한, 윤리적인, 그리고 깨끗한, 가족적인, 착한 이런 이미지가 있었습니다. 개신교에 대한 이미지는요, 거리 두고 싶은, 이중적인, 사기꾼 같은, 이기적인, 배타적인, 부패한, 어느 곳 한 곳 좋은 이미지가 한 곳도 없었습니다. 시대마다 시대 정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요즘 코로나 시대에 이 기독교가 세상으로 하여금 철저하게 지금 배척을 받고 있습니다. 저희 동네를 지나가다가 어느 가게 앞에 교회 다니는 사람은 출입을 금합니다라는 팻말이 붙어 있었습니다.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어떤 분이 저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기독교는 기독교가 아니고 기득교다 이 말입니다. 기득권을 주장하고 있다는 것이죠. 기득권을 놓지 않고 교회를 지키고 교회만을 위하여 살아가고 있는 집단이 바로 기독교라는 것입니다. 어쩌다 교회가 이 지경까지 이르렀을까요? 한국 사회에 그동안 기독교가 미친 영향은 대단히 큽니다. 일제시대부터 기독교인들이 대사회적인 역할을 엄청나게 감당해 왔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이 시대의 기독교가 한국 사회로부터 배척을 받고 있습니다. 많은 공무원들이나 직장인들이 제가 교회를 다닙니다라고 당당하게 떳떳하게 이야기하기가 요즘에 꺼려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어느 목사님이 목사님들만 입는 이 로만 셔츠를 입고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문이 열렸습니다. 문 앞에는 모녀가 서 있다가 로만 칼라 셔츠를 입은 자기를 보고 목사인 줄 알고 엘리베이터를 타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이미지가 실추가 되면 그 이미지를 회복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오늘 한국 교회가 지금 굉장히 많은 교회마다 분쟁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제가 잘 아는 어느 교회는 몇 년 동안 계속해서 교회에 분쟁이 일어났고 동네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 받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이미지가 한번 추락하면 그 이미지를 회복시키는 것이 너무너무 어려운데 이 코로나 이 시대에 한국교회 이미지는 끝없이 끝없이 추락하고 있습니다. 이 이미지를 어떻게 하면 회복할 수 있을까요? 한국교회는 그동안에 성장 일변도를 달려왔습니다. 그래도 건물을 크게 짓고 교회가 성장되고 교회가 크면 소위 성공한 교회, 성공한 목회자라고 칭찬을 들었습니다. 이 성장이 지금 멈춰져 있습니다. 어떤 분이 글을 썼습니다. 2,000명 모이는 교회인데 대면 예배할 수 없어서 오늘 아침 새벽 기도를 갔더니 4명이 앉아서 기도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본인은 그 모습을 보면서 탄식하면서 울다가 교회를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브레이크 없이 달려갔던 이 한국 교회에 이 코로나라는 제동장치 브레이크를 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잠시 멈추어서서 한국 교회를 돌아보라는 하나님의 사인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야구 경기를 보면 사인을 잘 봐야 됩니다. 사인을 훔치기도 하고요. 사인을 놓치면 병살타가 나오기도 하고 삼진을 먹기도 하고 여러 가지 작전에 어려움을 당합니다. 사인을 잘 알아들어야 됩니다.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코로나를 통한 이 사인을 주실 때에 한국교회는 빨리 깨닫고 빨리 알아들어야 합니다. 교회 방어용 멘트를 해서는 세상으로부터 인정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에게 다시 한번 기회가 있습니다. 히브리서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2000년 전에 역사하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오늘 2020년 9월을 살아가는 이 시대 가운데 대한민국에도 분명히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교회와 목회자들과 우리 지도자들이 다시 한번 자성하고 반성하고 죄를 뒤집어 쓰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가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실 것입니다. 오 하나님, 한국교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옵소서. 한국교회를 살려주시옵소서. 키리에 엘레이손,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한국교회를 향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한 주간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